네, 안녕하세요. 맥주에 대한 모든 것 명품맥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맥주를 리뷰하려고 사실 4개월 전에 샀는데 뭐 편맥 리뷰한다, 신상 리뷰한다, 제가 좋아하는 Belgian 리뷰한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좀 밀리게 된 맥주인데요. 비록 밀리긴 했지만 그럼에도 그 와중에 먹지 않고 계속 술 땡길 때마다 안 돼, 이 맥주는 리뷰해야 돼, 이 맥주는 근본 of 근본이니까 무조건 리뷰해야 돼 하면서 남겨놓은 맥주. 오늘 리뷰할 맥주는 바로 뉴 홀란드 브루잉의 드래곤즈 밀크입니다. 드래곤즈 밀크, 국내 분들한테는 소위 용젖이라는 별명으로 많이 불리는 맥주인데요. 드래곤즈 밀크라는 이름은 그 중세 전설에서 나왔어요. 중세에는 그 드래곤을 잡게 되면 얻는 전리품 중 드래곤의 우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에서 모티브를 얻어와가지고 드래곤즈 밀크라는 게 있는데, 바로 어떤 의미냐면 용을 잡아야지만 얻을 수 있는 귀한 전리품만큼 한 사람의 집에 있는 가장 귀한 술이라는 의미예요. 예를 들어 저희 집에 있는 가장 귀한 술 요거거든요. 조니워커 블루라벨. 그러면 저희 집의 용젖은 요 블루라벨인 거예요. 이런 느낌 이해되시죠? 이 맥주의 이름도 드래곤즈 밀크인 이유도 요 맥주가 어떤 분의 집에 있어도 드래곤즈 밀크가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뉴홀란드 브루잉의 가장 상위 라인업에 위치하고 있는 맥주입니다. 이 맥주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제 유튜브에서 많이 소개를 못 드렸는데 버번 배럴 에이징 임페리얼 스타우트라는 스타일이에요. 이름이 되게 길고 좀 복잡한데 좀 나눠가지고 설명을 드리자면, 버번 배럴 에이징, 버번을 숙성시키던 나무통에서 숙성을 시킨 임페리얼 스타우트, 도수가 높은 스타우트. 그래서 이 맥주 같은 경우는 버번 배럴에서 3개월간 숙성을 시켰는데, 이 버번 배럴에서 맥주를 숙성하게 되면 얻는 이점이 크게 3개 정도 있어요. 가장 첫 번째로는 이 배럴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향. 예를 들어 버번 배럴 같은 경우는 버번 위스키의 향을 가지고 있고요. 럼 배럴은 럼의 향, 뭐 와인 배럴은 와인의 향. 이 배럴이 이전에 가지고 있던 그 원주의 향을 맥주에 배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때문에 맥주를 단순히 맥주가 아니라 그 이상의 레벨로 끌어올려 주고요. 또 보통 배럴 에이징 하는 경우 최소 2, 3개월에서 길면 2년, 3년, 4년까지 숙성을 시켜요. 그렇게 길게 숙성을 하기 때문에 맥주가 aging을 통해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맛이 깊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숙성과 배럴의 향이 더해지면서 맥주 본연이 가지고 있는 홉, 몰트, 효모의 향과 더불어서 배럴의 향, 오크의 향, 뭐 오크의 탄닌감 이런 게 복합적으로 더해지기 때문에 맥주가 원주에 비해서 굉장히 복합적인 풍미를 지니게 됩니다.
이 점 때문에 barrel aging이라는 기법은 사실 수많은 brewery에 가장 최상급 맥주에 사용되는 기법이고 국내에서는 아직도 거의 볼 수 없는 기법이에요. 이 맥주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가장 잘 팔리는 배럴에이징 스타우트이고요. 무려 1997년에 처음 발매된 근본 맥주입니다. 1997년 한국에도 아직 크래프트 맥주가 뭔지도 전혀 없었어요. 세상에 라거 말고 다른 맥주가 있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태반이었을 때 미국에서는 이런 맥주를 만들고 있었던 거예요. 그 점이 우선 대단하고, 다만 그렇기 때문에 뭐 맥주가 엄청나게 트렌디하거나 강렬한 맛을 지니고 있진 않아요. 또 barrel aging을 3개월 했다고 했는데 3개월이면 솔직히 일반적인 배럴에이징 맥주에 비하면 되게 짧은 기간이에요. 그래서 숙성 기간이 짧기 때문에 솔직히 최고의 임페리얼 스타우트를 찾는다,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릴 맥주는 아니에요. 다만 배럴에이징 맥주 치고는 가격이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배럴에이징 임페리얼 스타우트는 비싸면 병당 3만원, 4만원, 더 비싸면 10만원, 20만원, 100만원, 150만원, 200만원까지 넘어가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그 점을 고려하면 입문용으로 되게 좋은 배럴 스타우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배럴에이징 임페리얼 스타우트 경험이 없으신데 임페리얼 스타우트 뭐 올드 라스푸틴이나 10PD 제가 이전 영상에서 추천드리는 것들 마셔보시고는 임페리얼 스타우트 꽤 내 입맛에 맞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뉴홀란드의 드래곤즈 밀크로 배럴에이징 스타우트에 한번 입문해보시는 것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고른 잔은 제가 좋은 스타우트를 먹을 때마다 쓰는 잔, 요 스크래치 전용 잔이고요. 임페리얼 스타우트 같은 경우는 도수를 10도, 12도 가까이 올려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 맥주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향과 풍미를 제대로 즐길 수 있거든요. 지금 딱 알맞은 온도가 된 것 같습니다. 살짝 차갑긴 한데 먹으면서 조금씩 올리면서 또 어떻게 풀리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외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진한 검은색을 띠고 있고요. 근데 솔직히 엄청 검진 않아요. 한 이 빛을 비춰보면 약간 검붉은 루비색보다 좀 더 진한 색을 띠고 있고요. 거품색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맥주에 비해 살짝 어두운 연갈색 정도를 띠고 있습니다. 아, 향. 근본의 향 느껴집니다. 향이 완전 폭발적이진 않지만 제가 언제나 이 드래곤즈 밀크를 좋아하는 이유, 딱 진짜 교과서라는 단어가 어울리는 맥주라고 생각해요. 뭐 분명 최고는 아니고 이 스타일의 완벽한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좋은 예제고 부족한 점이 전혀 없어요. 이 스타일이 갖춰야 될 최소한을 갖추고 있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 오크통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나무향도 좀 느껴지고요. 버번 위스키가 가지고 있는 약간의 바닐라 향, 약간의 그런 스파이시함도 부드럽게 갖추고 있습니다. 엄청 센 편 아닌데 부드럽게 갖추고 있고, 검은 몰트가 갖추고 있는 커피나 약간 roasty한 풍미도 잔잔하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그 점 때문에 향이 뭐 완전 강렬하다, 코를 대자마자 와 이런 리액션을 할 정도는 아니지만 끄덕끄덕 다 아는 향이구만 이런 느낌이 드는 냄새라고 생각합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알코올이 살짝 튀긴 한데 뭐 이 정도 도수에 이 정도 체급이면 사실 알코올 튀는 게 당연하거든요. 이 정도 알코올은 그냥 맛의 일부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넘길 수 있을 것 같고요. 확실히 제가 저번에도 드래곤즈 밀크 먹었을 때 느낀 점인데 임페리얼 스타우트의 그 특유의 거침이 좀 부족하긴 해요. 약간 조금 거세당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 강렬한 느낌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조금 숙성된 거를 먹으면 거의 발리와인 같다고 느껴질 정도로 희마리가 좀 약하긴 해요. 하지만 이 정도 가격인데 뭐 어때? 맛의 완벽함이 좀 부족한 대신 이 버번 배럴의 향을 얻었다. 그러니까 뭐 give and take란 느낌이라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래도 이 배럴의 향은 3개월만 숙성한 거 치고는 되게 잘 살렸어요. 이것보다 더 좋은 배럴 임스를 먹으면 이런 배럴의 향은 유지한 채로 좀 더 강한 임페리얼 스타우트 원주의 풍미와 맛이 느껴진다고 상상하실 수 있어요. 이제 그런 점에서 역시 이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향을 못 따라온다는 까지는 아니에요. 솔직히 향도 완벽하진 않은데 그냥 맛도 향도 갖출 건 다 갖추고 있다는 느낌에서 뭐 맥덕 입장에서는 솔직히 사 먹을 만한 메리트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이 가격이면 차라리 스피드웨이 먹지, 좀 더 돈 더 주고 더 좋은 배럴 임스 먹지, 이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mouthfeel도 되게 부드럽고 탄산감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도 잔잔해서 입안에서 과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마시는데 부담스럽다는 느낌은 전혀 안 드는 게 좋긴 해요. 왜냐면 사실 좀 더 고도수의 배럴 임스들은 한 입 딱 먹었을 땐 되게 맛있지만 좀 반병만 먹으면 조금 버겁다 라는 느낌이 드는 맥주도 요즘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반 먹었죠? 반 먹었는데도 한 개도 안 부담스러워요. 맛있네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은 이 뉴홀란드 드래곤즈 밀크 훌륭해요. 되게 나름 그래도 맛의 깊이도 있고 향도 깊이 있고 배럴에이징 특유의 향 잘 살렸고 알코올 약간 있긴 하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음용성까지 좋고 잘 만든 맥주란 생각이 들어요. 괜히 미국에서 제일 많이 팔린 배럴에이징 스타우트가 아니란 느낌? 배럴에이징 임스라는 정말 극단적인 스타일을 추구하면서도 대중성을 잡고 있어요. 그 점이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뭐 완전 맥덕분들은 사실 이미 다 드셔보셨을 거기 때문에 그분들은 거르고 맥주를 이제 하나하나씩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임페리얼 스타우트를 우선 드셔보세요. 제가 저번에 리뷰해드린 뭐 템피디나 올드 라스푸틴 요런 거 드시고 괜찮으셨으면 요거 바로 한번 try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배럴에이징 임스도 내 입맛에 꽤 맞네? 라고 생각되시면 제가 이제 한 한 달 뭐 두 달 뒤 좀 더 좋은 퀄리티의 배럴에이징 임스를 소개해드릴 테니까 그거 드시면서 좀 더 좀 더 경험치 쌓아 나가시면서 취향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해가지고 요 드래곤즈 밀크 같은 경우는 근본 점수 플러스 0.1, 가성비, 접근성 점수 플러스 0.1 추가해가지고 4.1점 드리겠습니다. 4.1점. 훌륭한 맥주였습니다. 되게 만족스러웠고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마무리하는 게 매번 어려워요. 그래서 이상 명품 맥덕이었고요. 다음엔 더 좋은 맥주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